Gonna build a mountain.
플래닛주 정식 발매가 10일 정도 남았습니다. 정식 출시되기를 기다리는 유저 여러분들은 어떤 소식과 어떤 정보로 기다리고 계시나요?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베타 출시 이후 정식 발매 전까지 어떠한 정보가 나오고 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잘못된 내용이나 추가적으로 반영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플래닛주 게임 모드에 관한 내용입니다. 베타 버전에서 소개되었던 커리어 모드, 프랜차이즈 모드, 그리고 플레이는 해볼 수 없었지만 존재했던 샌드박스 모드 등 여러가지 게임 모드가 있었는데요. 그중 프랜차이즈 모드를 정식 출시 때는 온라인 모드가 아닌 오프라인 모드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프랜차이즈 모드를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우선 온라인으로 여러 유저들과의 동물원 거래와 공유를 할 수 있으며 새롭게 등장한 크레딧이라는 게임 속 화폐 개념을 가지고 더 좋고 인기도 높은 동물을 구입하거나 팔아서 자신의 동물원 가치를 높여가는 온라인화 시킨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프랜차이즈 모드가 베타에서는 여러 오류와 버그로 인하여 베타 테스터들에게 불편함을 주었었는데요. 플래닛주 제작자들이 이번 베타 피드백을 통하여 정식 출시 때는 보다 나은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듯합니다. 그 가운데 앞에서 말한 게임 모드와 아직 공식 명칭은 없는 오프라인 프랜차이즈 모드도 함께 출시한다고 하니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인한 게임 모드 차이는 어떤지 출시되면 저도 한번 비교해보고 싶네요. 두 번째 소식은 테마입니다. 여러 지역의 동물이 있듯이 테마도 여러 나라의 테마가 존재합니다. 테마는 여러분의 동물원을 훨씬 분위기 있게 만들어 줄 텐데요. 지금까지 공개된 테마는 인도, 사파리, 유러피안, 동양의 테마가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이 밖에도 테마에 어울리는 오브젝트도 하나둘씩 공개되기 시작한 듯 보이는데요. 과연 정식 때는 어떤 테마와 오브젝트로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해줄지 기대해봐도 좋을 듯 합니다. 놀이공원에만 탈 것이 존재하는 법 있나요? 플래닛주에도 동물원을 어트랙션을 이용하여 더 즐겁고 폭넓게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미 베타 버전에서 공개되었던 열차나 지프 이외에도 정식 출시에는 관람용 탐험보트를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는데요. 자세한 정보를 찾지는 못했지만 강 밑에 트랙이 연결되거나 운영구역을 따로 지정하여 운영하는 것이 아닐까 추측해봅니다.
마지막 소식은 게임 속에 등장하는 동물입니다. 동물원을 주제로 하고 있는 게임이니 당연히 어떤 동물이 나오는지 궁금하시겠죠. 베타 버전에서는 이미 여러 동물이 있다는 걸 확인해 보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100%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총 93마리의 동물이 나올 것 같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물론 서식지 동물과 전시용 동물로 나뉘어져 있으며 이 안에는 디럭스 에디션 구매자에게만 해당되는 피그미하마, 톰슨 가젤, 코모도 왕도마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플래닛주 트위터나 공식 포럼에서 출시 전까지 더 이상의 동물에 관한 내용을 업데이트하지 않겠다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아마도 출시 전까지 여러 루머나 유출로 망치고 싶지 않아서 그런 듯 보입니다. 제가 정리한 93마리의 동물에 관한 내용은 카페에 파일로 올려드렸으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출시가 정말 얼마 안 남았는데요. 영국 시간으로 발매되는 만큼 시차가 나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6일에 출시가 될 것이며 정확한 시간은 공식적으로 나중에 알린다고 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플래닛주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분명히 잘못된 내용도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혹시 여러분이 아시는 내용이 더 있거나 잘못된 것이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